자, 오늘 넥슨 프라임한테 주는 뭐 버터 앤 쉘터 뭐, 프리, 뭐 브릴레 과자 같은 게 있습니다. 이렇게. 어, 그리고 얘도 이렇게 있어요. 어, 이게 넥슨 프라임이신 분들한테 드리는 건데 제가 운 좋게 또 구할 수 있어가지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씩. 냉동 제품이라서 십 분 전에 냉동고에서 뭐 이렇게 하래요. 음, 그래서 하나씩 제가 해서 얘는 이렇게 해놓고 냉장고에서 이렇게 꺼내서 맛이 두 개니까 하나하나 해가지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. 일단은 이거 지금 냉동 제품이니까 다시 냉장고에 넣어놓고 올게요. 룸메도 하나씩 주고 냉동고에 넣어놓고 오겠습니다. 어, 뭐야 이거 크로마키 왜 이래? 아, 형. 넥슨 오백만 원 주는 하나 먹으니까는 일본 과자 같다고요? 아, 먹어나 보자. 아유. 아, 이거 크로마키 넘어졌어 또. 자, 이렇게 생겼어요. 버터 앤 쉘터 뭐 그런 거래. 두 가지 맛인데 뭐 맛이 그러니까 박스만 다른 것 같아요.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생긴 건 이렇게 생겼어요. 뭐야? 이런, 이런 느낌으로 생겼어요. 제가. 야, 음, 무슨 맛이냐면, 음, 맛있다. 무슨 맛이냐면은, 그, 페이스트리 알아요? 그 파이, 아니, 그 호두 파이 같은 거, 그, 그 파이 같은 거 보면은 밑에 깔아주는 거 있잖아. 페이스트리 아니고 약간 그 파이 대라고 해야 되나요? 피- 파이 도우? 파이 도우에 위에 흑설탕 넣고 토치로 지진 다음에 그 두 개 만들어서, 어? 그 버터에 싸먹는 맛이에요. 예, 맛은 있습니다.